행복한 겨울이네.
안녕, 겨울이네 겨울이입니다.
안녕, 겨울이네 에렌입니다.
오! 자, 저 오늘은 저희가 먹방을 하려고 키게 되었는데요. 먹방을 하려면은 입이 나, 이 먹어야 되니까 입, 입은 나와도 괜찮겠다 해가지고 오늘 마스크를 안 썼어요. 그래서 조심히 영상을 촬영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비닐장갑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뿌링클입니다, 여러분. 일단 닭다리부터 들어보도록 할게요.
닭다리 한 개씩 먹어야 되는 거 알죠? 알죠? 알았어요, 몰랐어요.
색깔 봐라.
닭다리 앞에 있거든요, 이게.
잘 먹겠습니다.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아, 별로.
이 앞접시가 있어요.
음. 진짜. 음. 너무 맛있다. 그쵸, 겨울씨?
아, 오른손에 끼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너무 맛있어서 말이 안 나오시는 건데?
진짜 맛있어요.
아우, 가루가. 음.
음.
진짜 맛있어. 우리 눈송이들도 맛있는 것만 먹길.
음.
약간 눈송이들 약 올리는 영상 같은.
눈송이들 맛없는 것도 맛, 맛있게 느껴졌으면 좋겠어.
브로콜리는 채소예요. 콜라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따주세요, 겨울씨.
어떻게 따져? 좀 벗도록 하겠습니다.
딸 수 있으신가요? 오, 소리 들으셨나요?
아!
따라주시길 바랍니다. 이 유리컵이었으면 이게 잘 보였을 텐데. 음.
아니야.
유리컵 너무 위험해.
그냥 유, 그냥 유리컵으로 하자. 갔다 오겠습니다.
먹고 있겠습니다. <laughs>
음.
또 겨울이네 어머님이 깁콘으로 싸주셨지 뭐예요.
거기 종이컵 있어요?
네!
한 명은 종이컵으로 먹어야 돼요.
제가 종이컵으로 안 먹을게요.
제가, 제가 종이컵으로 안 먹겠습니다.
제가 종이컵으로 먹을게요.
네.
시작하시죠. 감사합니다. 제가부터 도와주세요, 이제. 소리 들리십니까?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저씨. 자, 이제 듭시다, 이제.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영롱해.
치킨도 영영해, 콜라도 영영해. 한 명은 유리컵으로 상황을 보여줘야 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
아, 현타온다. <laughs>
가려주세요.
네. 얼굴 나온 건 제가 알아서 편집하도록 하겠습니다.
방금까지가, 방금 이 말까지만 영상 안 나오게 해주세요.
응. 근데 지금 칠 분이거든요?
네?
진짜 음식 먹을 때 시간이 진짜 많이 가요.
응.
근데 트, 특징이 야식 먹을 때 시간이 안 가.
어, 왜?
많이 먹고 나서 시계 보면 십 분 지나 있어.
야식을 그렇게 안 먹어봐서.
어. 저 맨날 야식 먹는데.
잘 몰라. 아, 진짜?
응. 네 끼 먹거든요.
아, 진짜요?
네. 아유, 요즘 살쪄가지고.
지금 하고 있어요?
살이 찌시신 건 아닌 것 같아요.
쪘어요. 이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나 찌셨네. 아, 티가 안 나요.
음. 다녀오세요.
치킨무 물 빼고 오겠습니다.
오늘 제가 제일 분량이 많은 것 같네요. 먹어볼래? 암냠냠.
영상 켜놨어요.
알아요.
겨울이 돌았습니다. 치킨. 뼈를 빼고 있어서.
아, 뜨거워.
뼈가 뜨거워요?
저도, 저도 지금 바르고 있어요. 징글벨, 징글벨. <laughs> 맞다. 징글벨, 징글벨, 징그러워. 음. 치킨 어디 가세요? 겨울이 어디 갔어요?
저요. 치마에 뭐가 묻어가지고.
아.
치마에 가루가 묻은 거예요. 그래서 털고 왔습니다. 알겠나요?
어. 이게 퍽퍽살인데.
음.
자, 지금 저는 꿈피고 있어서 그렇지. 이렇게 하면 <laughs> 화면 때문에 이러고 있어요.
전 이게 꼽히고 있는 거예요.
펴보세요. 넘어.
<laughs> 저기 혹시 고개를 좀 낮춰보실래요?
이게 뭐죠? 아, 아, 왜 내 분량? <laughs> 팔이 짧아요. 뭐가 좋아요? 뿌링뿌링이요?
음. 어.
뿌링뿌링 소스를 잊고 있었네요. 뿌링뿌링 소스를 까고 오겠습니다.
아니, 감...
이따가 후식도 있으니 놀러오세요. 알겠습니다.
네.
어거!
건배.
아.
자, 겨울이네 떡상을 위하여!
미아요!
아!
치킨무. 어, 누가 이렇게 난리를 나지?
치킨무 한 번만 주세요. 어?
나 갈게요, 갈게요.
어머!
응. 준비 완료. 우리는 이제 겨울이네 후식 시간으로 다시 돌아올 것이다. 기다려라, 포켓몬! 다시 왔어요!
다시 왔어요.
이거는 이쪽은 무뚝뚝 감자칩 이런 거고, 여기는 비주얼을 보면 눈을 감자 음.
이거는 눈을 감자.
입니다. 눈을, 눈을 감자는 다 한 번씩 먹어봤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무뚝뚝 감자 한 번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드세요.
먹어, 먼저 드세요.
아, 바삭, 바삭.
맛있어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어, 맛있다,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는데?
맛있어. 저는 여름이가 무뚝뚝 감자튀김을 먼저 먹었으니까 눈물 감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눈물 감자랑 맛이 똑같아.
에? 그럼 왜 샀어?
아니, 처음이랑 약간 처음은 약간 안 비슷한데 뒷부분은 비슷해.
응. 에?
맛있어. 진짜 간이 딱 내 스타일. 똑같지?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소금을 뿌려볼까?
먹어봐요. 맛있죠? 맛있죠?
야, 똑같아.
그치? 여기 위에다가 얘를 올려 먹자.
똑같은데 맛이.
감자 접시와 감자 요리 드셔보세요.
응. 에이플. 음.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시 돌아왔어요.
어머! 다시 돌아왔어요.
받아줄게요. 다시 돌아왔어요.
다시 돌아왔어요.
제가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좀 그냥 먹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좀 더 먹고 올게요. 하나, 둘, 셋.
쟤 왜 이래요?
물어.
아니, 물으라고요?
물어, 물어. <laughs>
먹어, 먹어, 먹어. 아음, 맞아, 맞아, 맞아.
맛있어요?
맛있어.
이름이 뭐야? 현성이에요. 어, 그래? 응. 맛있어? 네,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이거 어디서 팔아요, 할아버지? 아, 이거, 이거, 저기야, 해서 바로.
안녕.
안녕. 안녕.
안녕. 분량이 너무 많아서 끊어야겠어요.
안녕. 안녕, 눈송이들.
바이바이. 음, 너무 오랜만이었어요.
음, 영상 자주 올리도록 노력할게요.
죄송, 죄송합니다.
빠이요. 눈 봐, 눈 봐.